안녕하세요. 고품격 프리미엄 엠비언트 라이트 전문 시공점 에이비클 광주지사입니다. 자, 오늘은 케이 세븐 프리미어 차량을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케이 세븐 프리미어 차량 같은 경우에 순정 라인이 존재하는 차량이지만 미약한 광량과 또 센터라인 오른쪽에만 나오는 빛 때문에 추가로 시공을 위해서 방문을 굉장히 많이 해주시는 차량입니다. 거기에 도어 라인 같은 경우에 비노출 방식으로 시공이 되고 또 센터 라인은 매립 방식으로 시공이 되는 아주 독특한 라인을 가지고 있는 차량인데요. 자, 해당 차량의 ambient의 시공 모습 내부로 들어가서 실제 모습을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가시죠. 자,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케이 세븐 프리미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원래 기존에 센터 라인에 순정 라인이 존재하고요. 그리고 기어 콘솔 부분에 불이 나오는 차량입니다. 원래 순정이 존재하지만 센터 라인 같은 경우에 광량도 이 정도로 밝게 나오지 않고요. 조금 희미한 느낌이 있고 콘솔 같은 부분도 마찬가지로 불이 들어왔어도 이게 불이 선명하게 보이지가 않아서 추가로 이렇게 시공을 하기 위해서 굉장히 방문을 많이 해주고 계십니다. 도어 라인 보시면 지금 도어 라인 같은 경우에는 비노출 방식으로 시공이 됐는데요. 엘이디가 직접적으로 눈에 보이지 않고 안쪽에 숨어있는 엘이디가 아래쪽으로 이렇게 빛을 쏴주는 형태입니다. 이렇게 시공을 하기 위해서는 이 도어 라인을 가공을 해야 되는데요. 가공 작업은 생각보다 정말 정교한 작업이라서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거기에 추가적으로 도어 포켓 부분을 시공을 해서 이렇게 포켓에서 굉장히 예쁜 불이 아주 환하게 나오고 있는데요. 거기에 발 아래 풋등과 그리고 기어 콘솔 부분에 저희 엘이디로 교체를 했고 여기 센터 라인도 저희 엘이디로 교체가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케이 세븐 프리미어 같은 경우에는 핸들 왼쪽에 원래 라인이 존재하지가 않는데요. 하지만 오른쪽처럼 아주 흡사하게 왼쪽에 매립 방식으로 동일한 느낌으로 이렇게 시공을 해줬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매립 방식으로 시공이 돼서 기존의 센터 라인과 굉장히 흡사한 느낌으로 시공이 완료가 됐습니다. 자, 이 모든 건 순정 연동으로 진행이 됐기 때문에 순정 창에서 제어가 가능합니다. 여기 라이트의 실내 무드 조명 옵션에서 동일하게 색상이라든지 밝기 등을 변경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밝기, 밝기 조절을 할 수 있고 off도 가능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순정이 이렇게 꺼졌을 때 순정도 마찬가지로 있는지 없는지 모르는 것처럼 도어 라인도 이렇게 비노출 방식으로 시공이 됐기 때문에 아예 보이지가 않습니다. 지금 보시면 굉장히 순정 그대로의 느낌을 가지고 있죠.
자, 색상 같은 경우에 원래 순정이 가지고 있던 색들은 전부 다 멀티컬러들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Blue Flight, Peaceful Forest 이렇게 이름을 가진 애들은 전부 다 멀티컬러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눌렀을 때 레인보우 색을 적용을 시킬 수도 있고 또 이렇게 멀티컬러를 적용을 시킬 수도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도어 라인에 이렇게 색상이 다른 부분이 보이실 텐데요. 이 색상이 다른 부분이 천천히 앞으로 이동을 하면서 이 끝라인에, 도어 끝라인에 도착을 하면 센터 끝을 타고 천천히 넘어오게 됩니다. 전체 라인이 동일하게 이렇게 쭉 이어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멀티컬러들이 타고 천천히 이동을 해서 전체 라인을 타고 돌게 됩니다. 다양한 색감의 멀티컬러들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원하시는 색감으로 세팅을 해 놓으시면 차량의 분위기를 내 마음대로 세팅을 하시는 게 가능합니다. 자, 밑에 보시면 사용자 설정을 눌러보시면 이 원형창에서 선택하는 색들은 전부 다 단색 컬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단색 컬러도 세팅해 놓는 게 가능하고요. 자, 해당 차량에 적용된 저희 제품 같은 경우에는 에이비클 버전 사가 시공이 됐는데요. 버전 사 같은 경우에는 정말 다양한 기능들이 차량에 적용이 됩니다. 공조기에 온도를 올렸을 때 온도가 올라간다고 알려주는 무빙 반응, 온도를 내렸을 때 온도가 내려간다고 알려주는 무빙 반응, 이렇게 내릴 때마다 올릴 때마다 반응하는 기능입니다. 차의 드라이브 모드가 바뀌게 되면 모드마다 적용된 고유 컬러의 세레머니가 지나가면서 현재 어떤 모드가 적용이 됐는지 쉽게 육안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차에 후진 기어가 들어가게 되면 전체 라인이 off가 되면서 후, 후진하시거나 후면 주차하실 때 시야에 방해받지 않고 편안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야간에 차량을 주행을 할 때 라이트를 끄고 주행을 하면 밖에서 봤을 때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 라이트가 꺼졌다고 알려주는 스텔스 모드 기능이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깜빡거릴 때는 고장난 게 아니니까요. 라이트를 켜주시면 정상적으로 ambient light가 나오게 됩니다. 또 지금 보시면 라이트를 켜면서 광량 자체가 전체적으로 지금 떨어진 상태인데요. 라이트를 다시 꺼서 보면 이렇게 광량이 올라오게 됩니다. 해당 기능 같은 경우에는 라이트의 옵션을 오토 라이트로 세팅을 하고 다니시면 야간에는 조금 더 광량이 내려오면서 편하고 은은한 색감으로 차량을 주행하실 수가 있고, 주간에는 선명한 라인으로 차량을 운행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또 브이포에 굉장히 많은 기능들이 들어있는데요. 이렇게 깜빡이를 켰을 때 도어 라인에서 깜빡이 무빙 모션이 작동을 합니다. 해당 기능 같은 경우에는 색상을 내 마음대로 바꾸는 것도 가능합니다. 아까 단색을 설정했던 이 원형창에서 깜빡이를 켜놓으신 상태로 색상을 바꿔주시면 이렇게 원하는 컬러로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컬러 세팅이 끝나면 깜빡이를 꺼서 멈춰주시면 해당 색으로 저장이 됩니다. 도어를 열면 도어 열림 감지 기능이 작동을 하는데요. 해당 기능도 깜빡이와 마찬가지로 원형창에서 원하는 컬러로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원하는 컬러 세팅이 끝났으면 도어를 닫아서 해당 기능이 작동을 멈추게 되면 해당 색으로 저장이 됩니다. 자, 이렇게 단색 컬러들을 쓸 수 있고 멀티 컬러들을 쓸 수 있는데요. 단색 컬러에서 색이 자연스럽게 바뀌는 템믹스 그라데이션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설치해드리는 버튼을 이 초가량 꾹 눌러주시면 엘이디 시공이 된 전체 라인이 동시에 색이 자연스럽게 바뀌는 템믹스 그라데이션이 활성화가 됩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열 가지 색상이 자연스럽게 변경되는 모드니까요. 해당 기능을 켜놓으시면 차량의 분위기를 시시각각 다르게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차량 내부에서 조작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기능들 지금 소개를 다 해드렸는데요. 이 외에 차량을 직접 운행하면서 안전에 관련된 기능들도 추가되어 있습니다. 먼저 여기 보시면 과속 안내 연동이 있습니다. 이 기능이 이렇게 체크가 되어 있는 경우에 과속 구간을 지나실 때 속도를 초과하게 되면 ambient light가 전체적으로 붉은 계통으로 바뀌면서 깜빡깜빡거리면서 과속하고 있다고 알려주는 과속 안내 연동 기능, 또 차량을 실제로 운행하시면서 후측방 센서에 불이 들어와 있을 때 깜빡이를 켜게 되면 이렇게 깜빡이 무빙 모션이 작동을 하는 게 아니라 경고음이 나올 때 함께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뒤쪽에서 차가 오고 있다고 경고성 무빙 반응을 하게 됩니다. 또 일정 속도 이상 올라가서 주행을 하실 때 차선 이탈 기능이 작동을 하면서 경고음이 나오는 경우가 있으실 텐데요. 그때도 마찬가지로 저희 엠비언트도 함께 반응을 해주게 됩니다. 앞에서 뒤로 경고성으로 무빙 반응을 쭉 하게 되고요. 또 차량을 갓길에 정차하시거나 잠깐 정차해 놓으신 상태로 내리려고 도어를 열었을 때 후측방 센서에 감지되는 게 있으면 도어 열림 기능이 작동을 하는 게 아니라 이 열 도어 끝라인부터 일 열 도어 끝라인까지 뒤에서 앞으로, 뒤에서 차가 오고 있다고 경고성으로 알려주는 기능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브이포로 시공을 하게 되시면 차량의 미적인 부분, 또 재미적인 요소, 안전까지 책임져주는 이 모든 기능들을 한 번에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K seven 프리미어 차량처럼 이렇게 시공을 받고 싶으시면 언제든지 저희에게 문의 남겨주시면 됩니다. 우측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빠르고 친절하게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휴일이나 주말에 관계없이 언제든지 문의 남겨주시고 예약해 주시면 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주저 말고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고품격 프리미엄 엠비언트 라이트 전문 시공점 에이비클 광주지사에서 K seven 프리미어 차량에 시공된 에이비클 Ver.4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